이번 편은 장장 4편에 걸쳐 진행했던 엘리멘틀 히어로 리뷰에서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해보죠. 한 달 정도 지나긴 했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연초 분위기를 살려서 시상식 형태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수많은 조합이 존재하는 엘리멘틀 히어로의 융합 몬스터, 그 중에서도 유독 유독 안 친했던 조합과 친했던 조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페더맨, 버스트레이디, 클레이맨, 버블맨, 스파크맨, 이분들의 공통점은 애니메이션 기준 6화 이전에 등장하신 엘리멘틀 히어로의 기본 반찬과도 같은 존재라는 거죠. 게다가 딱 한 분만 제외하고 모두 일반 몬스터입니다. 그 한 분도 아주 약간의 특수효과가 가미되었을 뿐이고 기본적으로는 약한 몬스터들입니다. 이분들의 힘의 원천은 바로 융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본 반찬 히어로들답게 수많은 조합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이 와중에 가장 궁합이 안 좋은 두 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상 이름은 두 분이 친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친해지길 바래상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친해지길 바래상 수상자는? 네, 엘리멘틀 히어로 버스트레이디와 스파크맨이 선정되었습니다. 수많은 조합이 범람하는 와중에 이 두 분은 두체 융합은 물론이고 세 채, 네 채 융합까지 넓혀보아도 접점이 전혀 없는 몬스터들입니다. 굳이 찾아보자면 샤이닝 프레어 윙맨인데 이건 엄밀히 말하면 프레임 윙맨과 스파크맨의 조합인 셈이니 직접적인 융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두 분을 제외하면 후보에 계신 모든 분들이 서로 한 개 이상의 융합 몬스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많은 조합을 가지는 두 분은 누구일까요? 베스트 커플상입니다. 네, 이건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것 같네요. 페더맨과 버블맨입니다. 둘이 융합한 세일러맨이라는 몬스터도 존재하지만 스파크맨을 추가해서 템피스터가 될 수도 있고 버스트레이디와 클레이맨을 추가해서 에릭실러로 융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베스트 커플상 수상자답게 둘 다 엘리멘틀 히어로 내에서 융합 소재로서의 존재감이 상당한데요. 둘 다 5체의 융합 몬스터에 관여하고 있고 같이 융합하는 멤버들도 대부분 비슷하지만 땅 속성 몬스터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버블맨은 클레이맨과 융합하지만 페더맨은 후보에 없었던 또 다른 땅 속성 몬스터인 와일드맨과 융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합이 가능한 몬스터이다 보니 주다이의 거의 모든 듀얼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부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 시상할 부문은 엘리멘틀 히어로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마법, 함정 카드에 관련된 부문입니다. 각 히어로들은 자기만 사용할 수 있는 마법 함정 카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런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지 가려봅시다. 장비 덕후상입니다. 후보를 만나보시죠. 페더맨, 버스트레이디, 클레이맨, 버블맨, 스파크맨, 와일드맨, 마지막은 엣지맨입니다. 수상자는 무려 4개의 장비를 가지고 계신 버블맨입니다. 버블맨은 버블 셔플, 버블샷, 버블 일루전, 버블로드까지 총 4장의 마법 카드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며 엘리멘틀 히어로 중 그 누구보다 많은 서포트 카드를 가진 몬스터가 되었습니다. 이 중 버블샷과 버블로드는 장착 카드로서 공격력을 강화해주고, 버블 셔플은 버블맨을 릴리스하여 패에서 또 다른 엘리멘틀 히어로를 특수 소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버블 일루전은 패에 있는 함정 카드를 즉시 발동할 수 있게 해주는 보조 마법의 성격을 띠고 있죠. 단독 공격력이 약한 엘리멘틀 히어로가 필드를 장악하려면 이렇게 관련 마법, 함정 카드의 서포트를 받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DM 시리즈의 유우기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デュエルモンスターズじゃ、魔法カードとモンスターカード、このコンビネーションが重要なんだ。
아쉽게 장비 덕후상을 놓친 히어로는 3개의 장비를 가진 페더맨과 클레이맨입니다. 버스트레이디와 와일드맨이 2개로 뒤를 이었고, 엣지맨과 스파크맨은 1개씩 갖고 있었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